안녕하세요. 이제 두 번째 시조 정리를 들어갈 건데, 오늘 보실 그 시조의 주제는 고려 왕조에 대한 회고와 인생 무상이에요. 그러면은 고려 왕조를 돌이켜 본다는 건 회고, 돌이켜 본다는 뜻이죠. 지금 고려 왕조의 전성기가 이제 끝나가고 망국의 길로 들어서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 옛날에 참 이랬는데 좋았는데 대단했었는데 와 같은 회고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망해가는 모습을 보니까 인생 무상감이 느껴지는 거지. 근데 우리가 인생 무상을 참 많이 공부하면서 보는데 이거의 정확한 뜻이 정리되지 않아. 자, 인생, 인간의 삶. 그럼 여기서 인간의 삶이라고 하면 개인의 삶도 될 수 있지만 개인들이 모여서 만든 그 사회나 국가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생이 참 무상하다. 없을 무자에 항상 상자기 때문에 이것들은 항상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슨 얘기랑 같습니까? 영원하지 않다라는 말인 거고, 이 얘기는 뭡니까? 모든 것들은 한계가 있다. 영원하지 않다, 한계가 있다. 그래서 영원하지 않다가 무상이고 한계가 있다가 유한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그래서 아무리 잘 나가고 아무리 힘이 넘치고 하더라도 그것들은 사라지기 마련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가나다, 제가 가나다 표시를 안 해놨는데 얘가 가, 그 다음에 밑에가 나, 그리고 그 밑에가 다, 이렇게 가요. 근데 이 가나다 <laughs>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이 밑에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요거를 요 작품 소개할 때 요거를 나로 좀 바꿔놓고 문제를 이따 풀어주셔야 돼요. 자, 가부터 가봅시다. 500년 도읍지 필마로 돌아드니 산천은 의구한데 은걸은 간데없다. 태평연월이 다 꿈이런가 하노라. 우리 막 보지 말라 그랬지. 초장, 중장, 종장 이렇게 나눠놓고, 자, 이때 당시에는 이게 노래를 하는 거잖아. 직접적으로 자신의 정서를 나 슬퍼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뭔가 좀 돌려서 표현하거나 빗대서 표현하는 것들이 많다고 그랬어. 그렇기 때문에 뭘 찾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냐면 공간적 배경이나 시간적 배경 찾는 건 당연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시조 속에서 자연물 같은 거 나오는지 살펴보자. 그 얘기 많이 강조해 드렸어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접근을 해주셔야 되는데 초장부터 가보시면 500년 도읍지라는 거 나오지. 이게 공간인 거야. 필마, 이 필마가 낯설겠지만 말 맞자라서 한 필의 말이야. 산천은 의구한데 인걸은 간데없다. 태평연월이 꿈이런가 하노라. 그 다음에 얘는 소개해드린 그런 개념 내용은 없었지만 꿈은 문학에서 되게 중요한 소재입니다. 자, 요렇게 해놓고 정리 좀 해볼게요. 자, 색깔 좀 저는 바꿔볼게요. 중요한 거 할 때 우리 색깔 바꾸죠. 여러분, 500년과 관련된 시간 표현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 작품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도 한번 내려볼까요? 500년 왕업이라고 되어 있고 또 이 작품도 가볼까요? 반천년 왕업. 반천년은 천년의 반이니까 다 500년이겠죠. 그러면은 500년과 관련된 소재가 나오면 이거 뭐가 되냐면 고려 왕조를 가리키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은 고려 왕조가 나오면 우리 문학에서 고려 왕조는 어떤 멸망의 길, 망국의 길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 노래가 돼요. 그럼 결국 고려 왕조가 망국의 길을 걷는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아, 참, 인간의 삶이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구나 라는 인생무상의 주제의식으로 흘러가는 게 기본이라는 거야. 그 안에 표현 기법이나 어떤 디테일한 정서들은 좀 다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필마는 한 필의 말이야. 한 필의 말. 그럼 한 마리 말에는 누가 타 있지? 사람이 타 있지. 그러니까 나 혼자 있다는 뜻이야. 아무도 없어. 나만 있어. 그럼 고려의 그 많은 사람들은 다른 진영으로 떠났다는 거죠. 다른 쪽으로 떠나버린 거야. 그래서 여기서 뭔가 외로움이라든지 아니면 시적 화자의 고독함 같은 게 느껴지면서 그 다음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참 산천은 의관데 인걸은 간데없다. 여기서 산천이 뭐더라? 자연이지. 그래서 우리가 뭐 표시할 거냐면 얘는 형식적으로는 대꾸가 나타나고 의미적으로는 대비가 나타나. 그러면은 형식상 대꾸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산천은 인걸은 의구하되 간데없다. 이렇게 짝짓기가 가능하니까 얘는 유사한 통사구조의 반복이 짝짓기가 가능해서 뭘 형성해? 운율을 형성하고 의미적으로는 산천 뭐예요? 의구하다, 영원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산천과 달리 인걸이 뭡니까? 인재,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참 다 떠났구나. 그래서 산천과 인간사가 대비대조되는 거야. 산천은 불변하는 자연을 가리키는 거고 인간은 가변적인 존재들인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뭐가 나오는 거야? 인간사에 대한 무상감이 나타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 종장 어즈버 감탄사고요. 태평연월. 자, 그 태평성대라고 하죠. 고려 왕조의 전성기 때를 가리키는 걸 거고 이것이 다 한순간의 꿈처럼 어떻다? 허무하다. 우리 아무리 좋은 꿈을 꾸더라도 다 깨면 끝이잖아요. 그래서 고려의 화려했던 시기, 고려의 시절이 뭐 같아? 꿈같이 허무하구나. 그래서 여기서 느껴지는 정서는 허무감이라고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밑에 내려가 봅시다. 흥망이 유수하니, 우리 한자 읽을 수 있나? 유수, 물숫자가 보이네. 만월이 추초로다. 추초, 풀초자 있어요. 자, 그래서 수가 조금 끊겨요. 수가 물이야. 흐르는 물. 추초, 가을 풀이다. 여기서 이렇게 자연물 찾아가지고 어떤 역할을 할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생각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500년 왕업은 아까 고려 왕조라고 했고, 이때 목적은 피리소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퉁소나 피리소리, 석양에, 석양도 뭐야? 해가 지는 시간이니까 중요하지. 그 객이 눈물겨워 하노라. 여기 이 눈물겨워 하노라 같은 경우에는 자연물 이런 건 아니지만 눈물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어? 정서를 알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이 작품 해석할 수 있는 거리들을 일단 좀 잘 체크해 놓고, 자, 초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장. 흥하고 망하는 것은, 그러면은 흥하고 그 다음에 망하는 것.
이것은 유수하니 물과 같으니 흐르는 물과 같아. 그럼 물이 흐른다는 건 거기에 멈춰 있는 거야? 아니면 변화하는 거야? 변화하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가변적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인생이라는 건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고 다 가변적인 거야. 그 다음에 만월대도 추초로다. 만월대 추초로다. 만월대라는 이 공간은 이거 공간적 배경인데 고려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고려에 풀만 있구나. 그래서 흥하고 망하는 것은 이렇게 변화가 심해서 가을 풀만 남았다. 그럼 여러분 가을 풀의 이미지 좀 가봅시다. 요 가을 풀이 주는 이미지는 가을의 이미지, 하강적이라고 그랬었지. 그러니까 번성기겠어? 아니지. 어떤 망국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래서 그런 망국의 쓸쓸함이 느껴지게 해주는 소재이다. 사람은 없어. 풀만 있는 거야. 500년 왕업이 500년 왕업 고려 왕조라고 했고, 목적에 붙여 쉬니 얘는 이게 다 뭐처럼 느껴져? 피리소리처럼. 어떻게 됐어? 안녕, 남지 않아. 그렇게 사라졌어. 가변적이야. 석양에 지나는 객. 자, 석양은 시간적 배경인데 요 시간적 배경의 이미지가 해가 떠요, 져요. 해가 져요. 그러면 하강적이라고 했어. 그럼 이 하강적 이미지는 또 망국의 분위기하고 연결되는 거겠지. 그래서 객이라는, 이때 객은 우리가 뭐 손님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이건 타인이 아니라 화자를 객관화시키는 거야. 나 같은 손님. 화자를 객관화시킨 표현. 그래서 얘가 지금 뭐 하고 있어? 눈물을 흘리는 정서야. 그럼 눈물을 흘린다는 것은 애상감이 느껴지는 거 연결될 수 있는지 확인. 자, 정리해 봅시다. 내가 지금 인생이라는 건 이렇게 가을 풀이 있는 고려처럼 피리 소리가 흘러 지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가변적이야. 그런데 여기 앞부분을 봤더니 뭐 가을 풀, 그 다음에 또 뭐 피리 소리 이런 거 얘기하고 있네. 그래서 여기 초장에서는 시각적인 요소가 있고 여기 이 중장에서는 청각적인 요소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시간적 배경을 통해서 애상감을 잘 드러내고 있지. 그럼 여기는 이렇게 정서가 나타나는 거야. 그럼 구조 보자. 앞에는 이렇게 어떤 감각적인 게 강하다면 뒤에는 정서가 나타나니까 여러분 아시는 말 중에 뭐가 있죠? 선경, 후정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 밑에 볼까요? 선인교 날인물이 자하동에 흐르니, 그래서 여기서도 또 뭐 체크해야 돼? 물 나왔다. 그래서 물이 흐르는구나. 아, 물이 흐른다는 표현을 시조에서 많이 썼구나. 반천년 왕업은 500년이니까 고려고 물소리뿐이로다. 그러면은 물소리만 있다는 것은, 자, 이렇게 해석해보자. 자연의 소리만 있다는 것은, 이 얘기는 뭐야? 사람의 소리는 들리지 않는다는 뜻으로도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 아이야, 청자를 설정했어. 고국 흥망을 말해 무엇하리요. 우리 이거 리오 나오면은 무슨 법? 설의법이라고 했지. 그러면은 이렇게 고려 왕조의 어떤 공간에는 여전히 물이 흐르고 있어. 그래서 물소리만 있어. 그래서 여기다가 대비적이라고 써놓고 뭐랑 뭐가 대비야? 자연물과 인간사가 대비적인 거야. 자연물은 그대로 항상 그 자리에 있는데 인간사는 다 떠나고 변해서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청자를 설정했어. 자, 그러면은 뭐 너무 많이 나올 텐데 청자를 설정하는 걸 뭐라고 불러? 말을 건네는 어투라고 불러. 그래서 말을 건네는 어투를 통해서 누군가한테 이렇게 자신의 심정을 좀 더 진솔하게 나타내는 효과가 있겠죠. 고국 흥망을 말해 무엇하겠느냐. 이건 물어 무엇하리요. 이거는 무슨 뜻이야? 야, 그렇게 해봤자 말해봤자 다시 돌아오지 않아. 소용없어. 그래서 이 작품은 이 고국에 흥하고 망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하나의 뭐 순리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에휴, 말한다고 무엇하겠어. 그냥 받아들여야지. 그래서 수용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고려 왕조의 멸망과 멸망의 상태와 그것에 대한 태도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가작품, 나작품은, 그러니까 다작품이 빠졌어. 왜? 다작품은 어쩔 수 있어? 받아들여. 뭐 이런 뜻이라면 앞에 있는 가작품, 나작품은 아, 정말 인생 무상이야. 근데 인생 무상하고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것들 정리합니다.
파란색 하이라이트 보세요. 남가일몽이야. 남가일몽이야. 한순간의 꿈이야. 이건 다 그저 한순간의 꿈이야. 그러니까 참 허무해. 인생무상 아까 설명했고, 맥수지탄은 어떤 나라의 멸망에 대해서 탄식하는 거야. 그럼 모든 나라가 전성기가 있었고 망하는 그 시기가 있겠지. 그러니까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아. 일장춘몽, 한바탕 봄날의 꿈이야. 이것도 그냥 우리가 인생이라는 건 한바탕의 꿈 같은 것으로 허무해. 내가 좋은 꿈을 꿔도 사라지고 나쁜 꿈을 꿔도 사라져. 그래서 주제의식과 가장 거리가 먼 사자성어는 조변석개인데, 조변석개는 아침에 변하고 그리고 저녁에 다시 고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변덕이 심한, 변화가 심한 세상을 가리킬 때 그때 쓰는 말입니다. 답은 3번. 자, 나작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건데 인생의 무상함을 개탄하고 있다. 이게 인생 무상이고, 고려 왕조가 멸망한 것을 한탄하는 회고가이다. 선경후정의 방식으로 시상을 전개하고 있고, 시각적인 것과 청각적인 것이 서로 대조되고 있다. 여기서 대조는 여러분 반대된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이상합니다. 얘는 무슨 뜻이죠? 차이를 느낄 수 있다. 그래서 감각적인 어떤 대비가 일어난다는 거야. 시각적인 것과 청각적인 것은 다르죠. 차이가 있죠. 그런데 3번 새로운 왕조, 그 다음에 찾아올 조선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얘는 적절하지가 않은 거겠죠. 먼저 문제 풀고 요거 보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